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여기에 흔히 보던 것들인데 이름은 딱히 모르겠어요. 요거는 이제 능소화 줄기예요. 능소화 아시죠? 제가 카메라에 담아보려고 했던 거는요. 보시겠어요? 우와, 장독이에요. 여기 쭉 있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통도사예요. 이쪽에 계곡이 좋아서 계곡에 이렇게 발 담그러 왔다가 그냥 요쪽에는 이렇게 들어올 때 입장료가 성인 4,000원이네요. 그래서 아저씨하고 둘이 8,000원을 내고 이렇게 왔는데 그냥 들어왔으니까 드라이브나 하자 하고 이렇게 돌다가 보니 요렇게 장독이 있어서 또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해봅니다. 우와. 예, 요 위에서 보니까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사진 같은 건 봐도 몇 개 좀 있는 거는 봤어도 이렇게 많은 거는 조금 처음 봐요. 저기 무궁화가 있고요. 여기는 살구나무예요. 살구. 저기는 이제 여리저리 이렇게 산세가 참 좋은데요. 제 손가락이 계속 보였군요. 그러니까 그 삼각대를 이걸 촬영하고 싶거나 이러지 않아서 아저씨하고 조용히 드라이브 한다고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왔거든요.
삼각대를 가지고 왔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아, 여름이다라는 느낌을 저는 이제 아, 덥다는 거는 알았지만 와, 여름의 정취라고 그래야 돼. 여름의 느낌? 이렇게 이제 바깥바람을 쏘인 거는 정말 실로 몇 달 만이에요. 사람들이 없어요. 여러분들 요거 구경하시고 뭐 제가 촬영 기법이 좋은 것도 아니고 손가락도 가리고 막 이랬는데 그냥 요게 예쁜 거 멋있는 거 한번 보셨다고 생각하세요. 이상입니다. 해그린티비였습니다.